J T M.
안녕하세요. 주식투자자 제이티엠입니다. 삼월 구일 주식 이야기 시작할게요. 시장에 대한 이야기와 내일의 종목 대응, 매매일지 순서로 얘기 드리겠습니다. 시장 먼저 살펴볼게요. 해외 시장은 다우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했고요. 나스닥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은 계속되고 금리 인상폭이 예상보다 높을 것이라는 내용이 있었네요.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표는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고용이 강함을 나타냈고요. 시장의 연말 최종 금리 전망치도 상향이 되었습니다. 국채 수익률은 사 퍼센트에서 등락이 계속되고 있고요. 달러 강세도 이어지고 있네요. 국내 증시는 코스피 영 점 오삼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수급적으로 코스피에서는 개인이 약 삼천육백억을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에서도 개인이 약 사천사백억을 매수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이십 원대고요. 섹터와 테마에서는 양자기술 육성과 국가정보원의 관련 제품 심사 착수 소식으로 양자암호 테마가 상승을 했고요. 현대차 그룹의 코스닥 상장 로봇기업 지분 투자 소식이 있으면서 로봇 테마주도 상승을 했습니다. 액화플랜트 준공 및 액화수소 생산 예정 소식으로 수소 관련 종목의 상승도 있었고요. 삼월 말 애플페이 상용화 공식 입장 뉴스로 애플페이 테마주도 상승을 했네요. 내일의 종목 대응 차트를 기준으로 전략을 세워보겠습니다. 차트 기준의 대응은 기준점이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내일 삼월 십일에 한정이 되고요. 시장과 섹터의 흐름, 종목의 재료나 공시는 배제하고 참고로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어제 방송분 대응 전략에 대한 피드백 시간입니다. 이미 지난 주가예요. 빠르게 볼게요. 오늘 시장은 하락이었고요. 종목별로 변동폭이 있었어요. 첫 번째 DB하이텍, 단기 매수가 터치하고 주가는 다시 올라왔습니다. 호가를 터치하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실제 매매는 쉽지 않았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동진쎄미켐, 단기 매수가 하향 돌파하면서 하락을 했네요. 주가는 리바운드, 매수가 언저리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소니드, 장 초반 단기 저항 주가가 되었고 주가는 가격 조정을 받았네요. 빠르게 이익 실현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네 번째 로보스타, 단기 매수가 단기 저항 터치 없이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내일 종목도 대응 전략을 세워볼게요. 첫 번째 종목은 에스피지예요. 정밀 제어용 모터와 감속기 부품을 주 사업으로 하는 기업이고요. 현대차 그룹이 코스닥 시장의 로봇 기업에 투자 검토할 거라는 뉴스로 오늘 로봇 관련주의 강세가 있었었죠. 기업은 로봇 부품용 감속기 시장에서 선두 기업으로 주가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소폭 하락을 했고요. 현대차 그룹의 투자 소식으로 로봇 테마의 상승도 가능성이 있겠네요. 주가는 현재 신고가 영역인 만큼 하락 시에는 빠른 대응이 필요할 것 같고요. 신규 접근은 신중히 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오늘 종가는 이만 이천칠백 원으로 끝났어요. 종목의 단기 지지 라인은 만 구천오백 원으로 보여지고요. 만 구천오백 원을 이탈을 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 또는 손절에 대한 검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단기 접근 매수가는 이만 이백 원으로 보여지고요. 단기 저항은 이만 삼천팔백 원이 될 것 같아요. 빠른 매매를 원할 때는 저항선에서 매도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추가 상승 시에는 이만 오천 원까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 종목은 푸른기술이에요. 금융자동화, 역무 자동화 등 로봇 사업을 하는 기업이고요. 기업은 현대위아와 협동 로봇 심포니 십오를 공동 개발하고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로봇 기업 투자 소식에 영향을 받아서 오늘 주가는 상승을 했고요. 사업 다각화로 매출과 영업이익은 늘었네요. 오늘은 구천사백팔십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종목의 단기 지지 라인은 팔천구백 원이 될 것 같고요. 팔천구백 원을 이탈을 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이나 손절에 대한 판단을 추천드리고요. 내일 단기적인 접근 매수가는 구천이백 원으로 보여집니다. 단기 저항 가격은 구천구백 원이 될 것 같고요. 저항에서 더 가지고 갈지 매도를 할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 천 원은 강력한 저항으로 판단이 됩니다. 섹터나 테마, 종목에 모멘텀이 있을 때는 목표가가 될 수도 있어요. 해당 주가에서는 종목 매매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종목은 에스피시스템즈예요. 로봇 자동화 시스템의 제조 기업이고요. 현대차와 산업용 로봇 자동화 시스템 공급 계약 이력으로 현대차 그룹의 로봇 기업 투자 소식에 영향을 받았고 주가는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종가는 구천칠백팔십 원이었어요. 종목의 지지라인은 구천삼백 원으로 보여지고요. 해당 주가를 이탈을 했을 때는 매매에 대한 생각이 필요해 보입니다. 접근 가능한 단기 매수가는 구천오백 원이 될 것 같고요. 단기 저항은 만 팔백 원으로 보입니다. 빠른 매매를 위해서는 매도에 대한 생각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고요. 만 천오백 원은 강력한 저항이에요. 만 천오백 원에서는 종목 매매에 대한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번째 종목은 케이씨에스예요. 정보통신사업 기업이고요. 에이아이 관련 양자 컴퓨터 개발이 진행 중인데요. 이에 따라 보안의 중요성이 두각되고 있습니다. 양자기술 투자 육성 소식과 국가정보원이 이르면 이번 달 내로 양자 암호통신 제품에 대한 심사에 착수한다라는 뉴스가 있었어요. 종목의 주가는 상승을 했고요. 삼월 육일에 차트 대응으로 있었던 종목이에요. 단기 매수 접근가 육천팔백 원에서 육천팔백이십 원 찍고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은 거래량 급증과 함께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상한가로 마감을 한 만큼 내일 시세는 한 번 더 나올 수 있지만 변동폭이 심할 수 있으니까 빠른 대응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은 구천백삼십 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종목의 단기 지지라인은 칠천육백 원이 될 것 같아요. 칠천육백 원 이탈을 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도 좋습니다. 단기 접근 매수가는 팔천오백 원, 단기 저항은 구천오백 원으로 보여지고요. 강력한 저항은 만 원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KG모빌리언스예요. 핸드폰 결제 피지 회사고요. 애플페이가 이번 달 말에 출시한다라는 상용화 소식과 함께 관련주들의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애플페이 출시 이후에는 재료 소멸로 인해서 주가의 조정이 있을 수 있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매출과 영업이익은 지속되고 있고요. 주가는 적정해 보입니다. 오늘은 칠천팔백이십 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종목의 단기 지지 라인은 칠천 원이 될 것 같습니다. 칠천 원을 이탈을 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이나 손절에 대한 판단을 추천드리고요. 단기 접근 매수가는 칠천오백 원, 단기 저항은 팔천구백 원이 될 것 같아요. 빠른 매매를 원할 때는 팔천구백 원 수준에서 매매도 좋은 방법이고요. 추가 상승 시에는 강력한 저항은 구천칠백 원으로 보여집니다. 종목을 중기로 가져갈지 매매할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하겠죠. 여섯 번째 종목은 코오롱플라스틱이에요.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의 제조 판매 기업이고요. 글로벌 기업들의 이에스지 친환경 제품 요구에 맞게 폐플라스틱 재활용 산업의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재활용 플라스틱을 활용해서 전기차 배터리 소재 그리고 수소 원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연구 개발이 진행 중이고요. 오늘은 액화플랜트를 통해서 액화수소 생산 예정 소식으로 수송 관련주들이 상승이 있었어요. 종목도 상승을 했고요. 매출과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 중이고요. 분할 매수를 통한 접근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만 이백사십 원으로 마감을 했어요. 종목의 단기 지지 라인은 구천 원이 될 것 같고요. 구천 원을 이탈을 했을 때는 종목 매매에 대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단기 접근 매수가는 구천팔백 원, 단기 저항은 만 천삼백 원으로 보이고요. 추가 상승 시에는 강력한 저항인 만 이천삼백 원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오늘의 매매 내용입니다. 삼월 구일 스윙 세 종목, 단기 한 종목 매매했고요. 스윙 종목은 종목에 대한 분석과 시장의 방향, 주가 수준을 고려해서 매수를 하고요. 단기 종목은 수급에 대한 요인과 시장의 분위기, 차트상 맥점을 이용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매매하는 종목이 종목의 추천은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스윙 종목은 범한퓨얼셀입니다. 작년 유월에 상장한 종목으로서 수소 연료전지 사업을 하는 기업이에요. 잠수함용 연료전지, 건물용 연료전지, 수소 충전소 구축 사업을 하고 있고요. 매출은 연료전지 비중이 약 육십이 퍼센트, 수소 충전소가 약 삼십팔 퍼센트네요. 주문 생산 방식으로 매출은 정부 기관과 발주처인 기관과 에너지 기업이고요. 해외 시장의 확대도 추진 중입니다. 정부 지원과 법규에 따른 부분이 많아서 정책에 영향을 많이 받고요. 수소 경제 활성화 정책이 있고 수소 경제의 시장도 천천히 커지고 있죠. 매출은 소폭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원자재 수입단가 상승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자산과 이익가치 측면에서 주가는 고평가 상태고요. 성장성으로 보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주 사업이 확실하다 보니 수소 관련 정책이나 규제에 영향을 많이 받고요. 수소 관련 종목들의 테마적인 움직임과 함께하고 있어요. 매매 내용입니다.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알아보는 맥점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고요. 라인, 이평선, 매물대, 편차 이렇게 네 가지 지표 기준으로 매매점을 찾아볼게요. 삼월 이일 시장 수급의 쏠림 현상, 이차전지 위주의 시장이었죠. 수급적인 부분으로 하락이 있었고 전 저점 지지라인과 편차 하단에서 스윙으로 접근 가능한 매수가가 되었습니다. 매수 후에 주가는 제자리를 찾아가고요. 정부의 수소발전 입찰 물량 소식과 함께 상승하면서 오늘 목표가에 도달을 했고요. 거래량이 실린 상승으로 전 고점 라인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분봉 차트로 볼게요. 목표 매수가에서 매수에 성공, 보유 전략에 이상은 없었고요. 오늘 목표가에 도달하면서 장 초반에 전략 매도 이만 칠천이백이십 원 매수, 삼만 삼백 원 매도하면서 보유 육 일, 세후 십일 퍼센트 수익 확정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아진산업이에요. 자동차 부품 기업이고요. 자동차의 차체 보강 패널류가 주 제품입니다. 가동률은 약 팔십일 퍼센트고요. 매출은 자동차 기업인 현대차와 기아차, 현대모비스 등이고요. 자동차 생산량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경기에 영향을 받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증가하였고 주가는 적정해 보이네요. 오늘 매출 공시가 있었습니다. 작년 기준 매출 이십사 점 칠 퍼센트 상승, 영업이익 이백삼십삼 퍼센트 상승, 순이익은 천이백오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동차 수요 회복과 환율로 인한 이익 증가가 요인이었습니다. 매매 내용이고요. 맥점 차트, 일봉 차트입니다. 이월 이십칠일 시장이 하락하면서 접근 가능한 매수가가 되었고요. 지지 라인과 편차 하단에서 매수에 성공했습니다. 저가 매수이기 때문에 리스크 없이 보유를 했고요. 오늘 대통령의 미국 방문 소식과 함께 실적 공시로 주가는 급등을 했습니다. 목표가에 도달하면서 전량 매도를 했고요. 주가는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했네요. 분봉 차트예요. 거래량 없는 하락에서 매수, 보유 이후에 주가는 다시 올라갔고요. 삼월 구일 오늘 강한 상승세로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빠른 매매를 위해서 목표가에서 전량 매도했고요. 이천오백팔십 원 매수, 이천팔백팔십 원 매도하면서 세후 십일 점 사 퍼센트 수익 확정했습니다. 세 번째 스윙 종목은 대보마그네틱이에요. 이차전지 관련 전자석 탈철기 전문 기업이고요. 기술력을 바탕으로 습식 탈철 장비는 글로벌 유일 장비로 꼽힙니다. 신규 사업으로 수산화 리튬 임가공 사업을 준비하고 있네요. 가동률은 전자식 탈철기 기준 약 팔십삼 퍼센트고요. 매출은 셀 공정과 소재 공정을 하는 이차전지 기업이고요. 이미 트렌드가 된 이차전지 시장입니다. 수요에 따른 경기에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매출과 영업이익은 크게 증가하였고 주가는 낮은 편은 아닙니다. 종목의 주가는 꾸준히 상승을 하다가 최대 주주 경영권 매각 추진 소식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최대 주주가 사업성이 충분하다면, 이익성이 충분하다면 매각의 이유가 있을까요? 시장은 악재로 받아들이겠죠. 매매 내용입니다. 맥점 차트, 일봉 차트예요. 이월 이십이일 경영권 매각 소식으로 주가는 하락을 했고요. 기업의 성장성과 실적을 기대하면서 편차 하단에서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매수 후에 주가는 소폭 조정을 받았지만 이차전지 섹터의 상승과 함께 장비 쪽에도 매기가 들어오면서 상승세로 전환을 했네요. 오늘 전고점 저항 라인과 편차 상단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시장의 상승과 함께 주가는 상승을 했고요. 거래량도 있어서 목표가에 도달하면서 전량 매도를 했네요. 이차전지 관련 장비 쪽 상승이 언제 오나 했는데 결국은 상승을 했고요. 경험상 얘기를 드리면 내가 가진 종목 외에 다른 종목이 오를 때 마음가짐을 굉장히 잘해야 돼요. 물론 부러울 수도 있지만 심하게 배가 아프거나 하는 그런 감정들은 내 계좌에 도움되는 감정은 아니죠. 차례를 기다리고 더 안정적이고 더 큰 수익을 내는 그런 경험을 직접 해보시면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투기가 아니에요. 투자죠. 어쨌든 종목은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어 보이지만 시장에 대한 우려로 전량 매도를 했고요.
분봉 차트로 볼게요. 과매도 판단 시점에서 매수, 보유 전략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고요. 오늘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목표가가 되었네요. 빠른 매매를 위해서 매도를 했고요. 오만 구천삼백 원 매수, 칠만 이천팔백 원 매도하면서 세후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수익 확정했습니다. 단기 종목 매매 방법도 살펴볼게요. 단기 종목 매매는 보유기간을 최대한 짧게 잡고 빠르고 높은 수익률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지지 라인이 깨지면 손절을 감수해야 된다는 단점, 비중을 많이 실기에는 리스크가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의 단기 종목은 지투파워입니다. 기업은 전력 상태를 진단하는 수배전반을 생산하고 있어서 원전 테마주로 흐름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태양광 발전 시스템과 인버터의 사업도 하고 있고요. 어제 폴란드 삼 호 원자력 발전소 건설 전망으로 원전 관련주의 상승이 있었죠. 종목도 상승을 했고요. 종목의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하면서 단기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브이아이 발동되면서 상승이 있었어요. 시장에 대한 우려, 테마의 수급 쏠림, 종목의 거래량 이런 것들이 조금은 헷갈려서 최고가에는 매도를 못했고요. 주가가 상승하면서 같이 상향해서 올려둔 지지라인 구천이백 원을 이탈을 하면서 삼 점 칠 퍼센트 짧게 수익 확정했네요. 삼월 구일 시장과 내일의 종목 대응, 매매 방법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장의 지수는 하락했지만 이 차 전지로 과한 쏠림 현상이 조정이 되면서 이 차 전지 외의 종목들은 큰 하락은 아니고요. 오히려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포트폴리오 구상과 매매 전략을 잘 세워야 하는 시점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시장을 예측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현명하게 대응할 수는 있겠죠. 좋은 매매 전략으로 꾸준히 수익 내시기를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